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휴먼TV입니다. 무더운 여름 폭염 잘 견디시느라 여러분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폭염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벌써 겨울의 문턱에 다다랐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제 용인 영덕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신광교 클라우드시티가 본격적으로 계약 스타트가 될 예정입니다. 1차 계약금 500만원으로 계약 진행이 가능하며 준공시까지 2%의 비용으로 추가 비용 없습니다. 클라우드시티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784번지 일대를 개발하는 우리나라 최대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8천여 평의 대지면적에 연면적 10만 4천여 평의 대규모 개발 사업입니다. 삼성전자본사와 광교신도시를 배후로 가지고 있는 랜드마크 오피스 빌딩입니다. 그 규모가 여의도 63빌딩의 2배 규모라고 본다면 그 규모를 짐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대표 건설사인 현대엔지니어링이 완성하는 하이엔드 워크 에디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입지를 살펴보자면 중부대로와 인접하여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삼성 삼거리 바로 앞에 비즈니스 명당이며 대한민국 첨단 반도체 산업의 메카인 삼성디지털시티와 인접한 입지로 수혜 효과가 기대되며 판교에서 광교, 동탄까지 대형 테크노밸리로 이어지는 경북권 첨단 비즈니스 벨트의 허브입니다. 용인서울고속도로 흥덕 IC, 경부고속도로 수원신갈 IC, 연장 흥덕역 예정, GTX-구성역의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광교호수공원, 흥덕중앙공원, 영흥숲공원 등 트리플 숲세권의 쾌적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용도별 분류를 살펴보면 지식산업센터 2769실, 창고 282실, 업무시설 28실, 근린생활시설 60실, 운동시설 1실로 총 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하 6층 지상 33층입니다. 주차장 진입 시 5톤까지 하중이 가능하며 각동 엘리베이터는 3.5톤으로 일반 지게차 2대 정도의 하중을 견딜 수 있습니다. 조업주차를 고려하여 지하 1층 유효 높이를 4m로 계획하였고 근린생활시설 실링 높이는 4.5m, 지식산업센터 실링 높이는 2.7m로 특화하여 설계하였습니다. 더불어 다양한 부대시설, 세미나실, 유튜브 스튜디오, 회의실, 힐링 스팟, 리셉션 라운지, 운동시설, 헬스장, 골프 연습장을 통해서 입주 편익을 증대시켰으며 다양한 최첨단 시스템을 통해서 안전한 업무 공간으로 완성되게 될 것입니다. 신광교 클라우드시티는 압도적 스케일로 축구장 면적 48배 규모로 약 35만 제곱미터 연면적의 대한민국 상위 1% 복합 비즈니스 센터로 신광교를 대표하는 자리. 광교 완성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대규모 비즈니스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클라우드만의 프리미엄을 보시기 바랍니다.
방문 시 예약 필수입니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휴먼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